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렛플입니다. 자, 월요일이 다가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요일이 끝나가고 있다는 얘기죠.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어, <laughs> 월요일이 오기 전에 좀 빨리빨리 적응을 하셔서 스트레스를 좀 덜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공포길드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그래요. 자, 에키누스에 항상 보시면 굉장히 상위권에 그리고 뭐 거의 일, 이 위를 독차지하고 있는 공포길드가 있는데 공포길드가 어떻게 이렇게 강한 걸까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전에 영상 하나 보고 올게요. 자, 지금 보시는 영상은 미치광이 카멜레온이고요. 자, 저는 공식 카페에서 공포의 밤님이 올리신 영상을 보고 그대로 한번 흉내를 내봤습니다. 자, 듀얼이죠. 듀얼이 패치가 되면서 dodge 후에 어, 스킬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삼 초월만 되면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자, 영상을 보시면 헬입니다. 헬 카멜레온이고요. 자, 잡는 속도를 한번 보시면 와, 이거는 정말 놀라울 정도고, 제가 뭐 괴수가 아니란 걸 다 아실 거예요. 자, 헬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원콤이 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공포님은 망토를 입으셔서 더 빨리 잡으셨는데 저는 어, 망토는 아니고 화살을 착용을 했고요. 자, 한번 스펙을 보여드릴게요. 자, 듀얼의 패치가 되면서 주, duelist가 조금 이제 상승을 했어요. 근데 뭐 제 스킬 레벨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만스킬도 아니고요. 자, 이 Somersault가 원래는 어, 발동이 이제 dodge 후에 발동이 아니었죠. 그런데 이렇게 어, 스턴이랑 스턴이 걸렸을 때 아마 발동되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어, dodge 후에도 이렇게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이게 패치가 되자마자 이거를 활용해서 잡는 거를 올리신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시면 어, 세팅에서 듀얼, 냉기 듀얼과 그리고 연발 파버, 그리고 부관은 테라와 테오 이렇게 데려가는 거고요. 어, 저는 카르마를 화살을 꼈지만 어, 공포님께서는 어, 망토를 쳐서 더 빨리 잡으신 것 같아요. 자, 일단 보시면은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너무 빠르게 지나가기 때문에 좀 보기가 힘든데, 일단 chasing을 던져요. chasing을 던지고 나서 테라를 쓰면 어, 둔화가 조금씩 걸리면서, 그러니까 chasing의 상태 저하와 테라의 궁 상태 저하가 같이 걸려있는 상태죠. 그 다음 연발총을 쏘면 테라의 비전이 나가고 또 돌고 있던 chasing에 의해서 둔화가 걸립니다. 그러면서 테오를 사용하면 아주 짧은 빨마 타이밍이 나오는데 그때 이제 어, somersault를 이용해서 공중에 띄우는 겁니다. 자, 영상을 좀 느린 화면으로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제 다가가고 있죠. 어, 다가가고 chasing을 던질 거예요. chasing을 던지고 나서 테라를 눌러요. 그러면은 상태 저하가 어, 두 번의 상태 저하가 걸려 있는 거죠. chasing의 상태 저하, 테라의 공 상태 저하. 그 다음 연발총을 쏘고 그러면 테라의 비전 스킬이 나가면서 둔화가 같이 걸립니다. 그 다음 테오를 사용하셔서 번개까지 만들고 나면 아주 짧은 타이밍에 빨마 타이밍이 있는데 이때 somersault를 올려차면 어, 에어가 한 번에 걸려요. 어, 굉장히 짧은 순간이기 때문에 아주 좀 연습이 필요하실 수가 있는데 저는 그냥 영상 보고 그대로 따라했는데 한 네 번 만에 바로 됐어요. 그 다음부터는 타이밍을 알게 돼서 굉장히 어, 진행이 쉽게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제가 왜 공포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어, 헬 카멜레온 얘기를 하느냐. 자, 공포분들은 굉장히 연구를 열심히 하세요. 그래서 저한테 영상 제공도 많이 해주셨었고, 예전에 에키노스 고득점의 비밀 같은 것도 좀 많이 알려주셨기 때문에 제가 영상으로 만든 적도 있고요. 그만큼 굉장히 열심히 연구를 하시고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에 에키노스의 상위권을 지키고 계시죠. 어, 패치 전까지만 해도, 자, 지금은 에키노스가 뭐 속성 세 가지를 이용해야 하는 방법으로 좀 패치가 됐지만, 그 전까지만 해도 십 위권 안에 다섯 분 정도가 꼭 있는 그 정도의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자, 물론 이제는 좀 방법들이 많이 나오고, 나오고 나서 좀 많은 분들이, 그러니까 다른 뭐 약 강한 코리아 기사단이라든가 강한 곳에서도 많이 치고 올라오고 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공포분들께서 꽤 상위권을 오래 지속적으로 지키고 계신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만큼 장비에 대한 이해도, 그러니까 헌드레드 소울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으셔서 어, 게임을 진행하시는데 또 연구를 하시면서 길드원들끼리 으쌰으쌰 하는 모습이 굉장히 보기가 좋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토벌 방법이나 어, 아니면은 뭐 고득점을 낼 수 있는 방법들을 공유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 뭐 코치님도 저한테 정보를 좀 많이 주시고, 어, 맛방님도 저한테 정보를 많이 주시고 그러고 있는데, 비밀적이지 않은 정보들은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리려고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좀 나만 알기 아까운 비밀, 뭐 길드에 피해가 가지 않는 선에서 좀 알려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렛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